천년의 왕조, 삼국 통일의 국가, 신라. 아찬과 잡찬은 비단관을 쓰고 파진찬과 대아찬과 금한은 진홍빛의 비색관을 쓰며 상당의 대나마와 저기의 대사는 실로 짠 갓끈을 메었다. 삼국사기. 통일 이전 고대의 신라에서는 골품 제도에 따라서 복식 색상을 지정하여 계급의 차이를 명확하게 표현하였다. 골품 제도는 신라의 상징으로서 미약하게나마 후삼국까지 이어졌으나 불교의 도입 이전의 골품 제도는 강력한 신분제도로 군림하였다. 그리고 신라의 복식과 꾸밈에 있어서는 신분의 차이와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기 위함으로 보여지며 신분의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는 부분은 소매의 폭의 차이를 두었다는 것을 예로 볼 수 있다. 신라의 멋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인 화랑도. 신라의 화랑, 이 젊은 청년들은 왜 화장을 하였을까? 화랑은 수많은 낭도들을 이끄는 화랑의 권위를 과시하기 위하여 화장을 하고 장신구를 착용하였다고 전해진다. 이 또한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 간의 신분 차이를 나타내기 위한 도구로 표현되었음을 알 수 있다. 권위를 과시하기 위하여 짙은 색채의 화장과 화려한 모양의 장신구를 착용함으로써 보여지는 치장에 관심이 많았던 것으로 나타난다. 고대의 신라인들은 화려한 치장에만 관심이 있던 것일까? 과거 신라에서는 화장법뿐만 아니라 세안, 목욕법에도 관심이 많았다고 전해진다. 팥, 녹두, 쌀겨를 이용하여 피부관리를 위한 세안제, 목욕제를 만들었으며 여성들은 곡물의 향을 가리기 위하여 홍화 등의 향료를 이용하여 만든 향낭을 지니고 다녔다고 한다.
사 세기의 백제, 오 세기의 고구려, 그리고 바다로는 왜구들의 침략에 맞서야 하였던 고대 신라. 신라인들의 화려한 치장은 주변의 강대국들의 사이에서 자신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이 화려하고 강한 색채의 치장으로 표현된 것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또 고구려와 백제에 가로막혀 중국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은 고대의 신라는 자신들만의 독특한 문화를 오랜 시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을까요? 법흥왕 때에 이르러서 이차돈의 등장으로 불교를 수용하게 되고 끝내 삼국통일의 대업을 이룬 신라. 통일된 신라의 멋과 아름다움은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고대 한국의 아름다움부터 지금 우리들의 아름다움까지 다루는 닥터 크리스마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아름다움의 역사로 또 만나요. 그럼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